탄핵이 장난이냐? 이러니 계엄 선포한 것. 박성재 법무장관 소신발언. 박성재 법무부 장관이 헌법재판소에서 소신발언을 이어갔습니다. 그는 이번 탄핵 사태에 대해 탄핵이란 것이 장난이냐고 비판하며 절차 지연과 직무정지 자체가 진짜 목적이라 주장했습니다. 특히 국회 소추 내용에 대해 자신이 내란 동조를 했다거나 대통령의 계엄 선포를 막지 못한 것이 내란 혐의로 볼 수 있느냐고 반문하며 탄핵 소추의 근거가 전혀 없음을 강조했습니다. 그는 이러한 모든 과정이 국민과 법무부를 혼란스럽게 만들고 있다고 지적하면서 각하 결정을 요청했습니다. 또한 언론 보도를 탄핵 증거로 채택한 국회 행태를 비판하며 해당 언론사들이 오보임을 인정한 사례까지 언급했습니다. 그는 이를 주권남용이라며 강도 높게 비판했고 이러한 언론 보도가 탄핵의 근거가 된다는 것은 부당하다고 말했습니다. 그의 발언은 비상계엄 선포가 왜 논의될 수밖에 없었는지에 대한 배경을 설명하며 일정 부분 이해를 얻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박성재 장관은 자신의 소신과 양심을 바탕으로 이번 사태에 대해 단호히 목소리를 냈습니다. 그는 이어 정부와 국민의 헌정 질서를 지키기 위한 법무부 역할을 강조하며 자신이 직무정지 상태에서도 이를 놓지 않았음을 언급했습니다. 박성재 장관은 탄핵이 단순히 정치적 목적에 의해 남발되는 행위가 아니라 헌법적 책임감을 바탕으로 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또한 그는 탄핵 사유로 제시된 내용들이 법적 논거가 부족하다는 점을 조목조목 반박하며 이러한 비합리적 과정이 오히려 국가 안보와 사회 안정성을 저해한다고 경고했습니다. 박 장관의 발언은 이에 대한 철저한 재검토와 탄핵 절차의 투명성을 보장해야 한다는 메시지로 마무리되었습니다.